요한일서 <clears throat> 1장 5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많이 추워진 날씨 가운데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또 안전을 보호하여 주시고 또 건강을 지켜주셔서 또 이렇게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주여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저녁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그 크신 뜻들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나아가는 이 귀한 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는지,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며 나아가는 이 귀한 저녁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성도의 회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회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셀 수도 없이 많은 은혜의 자리 가운데 정말 은혜 위에 은혜처럼 여겨지는 너무나 귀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 회개의 자리에 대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권위가 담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성경을 오직 성경으로만 해석하는 것은 사실 우리 교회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종교개혁 이전 시대에는 교회에선 이러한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었습니다. 교황이나 성직자들이 자기들의 유익과 신념에 맞추어 자기들 입맛에 맞추어 성경을 해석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가르치고 선포했습니다. 사실 굉장히 끔찍한 일이죠.
그 당시에는 인쇄술이 발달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성경책은 매우 귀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경책을 직접 읽고 묵상할 수가 없었지요. 성직자들이 설교하는 내용이 전부였습니다. 성직자들이 자신들의 뜻대로, 자신들의 마음대로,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끔 이렇게 구조를 변경하여서 설교하는 그 내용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묵상할 수 있었던 게 전부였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얼마나 엉터리 같은 신앙으로 그 신앙 안에서 자랐을지 상상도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을 타개하고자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기독교 강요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이를 통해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여서 올바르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계속해서 잘못된 교리와 가르침을 전하는 로마 교황청으로부터 이 책을 읽은 성도들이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너무나 귀한 책이지요. 그런 책인 기독교 강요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1권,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 많이 들어보셨지요? 온 우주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자세하게 당연히 성경을 근거로 잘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제2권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1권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 설명한 후 이어지는 2권에서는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구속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2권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담의 타락과 온 인류의 부패, 원죄론. 이게 2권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우리 모든 인간이 부패한 인간, 즉 우리에게는 원죄가 있다는 것을 먼저 설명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당연하죠. 애초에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면, 우리가 죄인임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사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이 필요가 없기에 그렇습니다. 부패한 이 세상은 자신들이 죄인임을 알지 못합니다. 자신들이 뼛속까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를 이해 못합니다. <clears throat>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애초에 구원자, 구속주 그리스도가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기독은 이 땅 조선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질 때 그리스도를 한자어로 가장 비슷한 발음으로 구현해낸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 기독이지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사실 그리스도교, 예수교라는 표현이 더욱 알맞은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기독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게 되면 그냥 교입니다. 교. 세상에 널린 종교와 전혀 다를 것이 없는 그저 그런 종교에 불과한 것이지요. 이상의 내용을 정리해보면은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면 우리는 구원자가 되시는 그리스도가 필요가 없는 것이고, 결국 그리스도가 필요 없게 된 우리는 기독교가 아니라 그냥 세상에 널린 수많은 종교 중에 하나에 불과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칼빈이 기독교 강요를 통해 우리의 구속주가 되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인간의 죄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다면 이어서 당연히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만 하는데, 그 전에 우리가 죄인임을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 짚어주는 것이지요. 이를 통해 왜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우리는 왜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리스도는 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릴 수밖에 없었는지를 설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말한 것처럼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원래는 이전에는 어둠에 속한 어둠의 자녀들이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빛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지요? 빛의 자녀로 이 신분이 바뀐, 신분이 상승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통해 새 사람을 입어야 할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여전히 옛사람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죄된 본성이 가득하여서 매일 매 순간마다 죄 가운데 넘어진다는 것이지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것이 우리의 현실일 것입니다. 사단은 지금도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 성도를 집어삼키기 위하여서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 죄의 유혹으로부터 절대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지요. 어쩌면 오늘 이 저녁 수요일 예배 이 자리에 나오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사단이 얼마나 우리를 유혹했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다짐하고 결단을 해도 내일 곧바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사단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만한 곳을 집요하게 연구하고 고민하면서 파고듭니다. 성도를 죄의 길로 인도해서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 성도다운 삶이 아니라 빛이신 하나님과 절대로 함께 할 수 없는 어둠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게끔 만들어 줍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분명히 되었지만 여전히 삶에 가득한 죄의 모습들이 하나님과 계속해서 멀어지게 하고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밀어내게 하고 점점 하나님과 상관없는 죄인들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부추기는 것이지요. 오래전 동네에는 이런 모습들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가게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열을 잠시라도 식히기 위해 가게 앞에다가 찬물을 잔뜩 끼얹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 순간적으로 열기가 확 내려가지요. 그런데 아무리 많은 물을 끼얹는다고 하여도 몇 분만 지나면 뜨거운 떼약볕에 그 많은 물들이 순식간에 마르기 시작합니다. 이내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요. 그러나 우리가 짓는 죄는 절대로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냅둔다고 해서 조금씩 사라지다가 끝내 소멸해버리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것이 절대로 아니라 오히려 점점 더 커져서 이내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우리의 삶을 통째로 집어삼키겠지요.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죄된 본성으로 가득한 죄인들인 것은 분명합니다. 여전히 삶 속에서 죄를 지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고 사단의 유혹에 쉽게 무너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게 바로 우리의 현실인데, 그럴 때 우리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이 생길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죄는 계속해서 커져서 그 영향력이 거대해지면 결국 죄를 짓고 또 짓고 결단하고 결심하지만 그 다음날 또 죄를 짓고 계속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을 텐데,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성도가 겪는 딜레마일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해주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본문 9절 말씀입니다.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자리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셨습니다. 우리가 넘어질 것도 다 아셨지요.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나와 회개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를 짓는 것, 분명 이것도 물론 문제이기는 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가 뭐라고 말씀하시지요? 죄를 짓고도 하나님께 나아오지 않는 것, 회개하지 않는 것, 이게 진짜 큰 문제라고 지적해 주십니다. 칼빈이 성경을 근거해서 자신의 책을 통해 열심히 우리 모두가 죄인임을 밝힌 것처럼 우리는 모두가 뼛속까지 부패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지만 하나님께는 이런 게 아무 문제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죄를 짓고도 하나님께 나와 모든 죄를 자백하며 회개하지 않는 것, 이게 진짜 큰 문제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이렇게 절대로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를 인정하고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죄를 자백하기만 하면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곧바로 담대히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신실하시고 미쁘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반드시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불의를 깨끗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비를 찍고 주행을 하다 보면은 가끔씩 길을 잘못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내비는 한 번도 화를 내지 않고 친절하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경로를 이탈하셨습니다. 경로를 재탐색하겠습니다. 그리고 비록 잘못된 길로 왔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로 갈 수 있는 올바른 길을 다시 제시해 줍니다. 우리 성도의 회개가 바로 이 내비게이션의 재탐색 기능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내비 입장에서는 우리가 길을 조금 잘못 들었다고 해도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깨닫고 다시 올바른 길로 나아가면 얼마든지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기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재탐색해서 알려준 올바른 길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만 나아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절대로 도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도의 직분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얼마든지 당연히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 다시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회개의 자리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길로만 나아간다면, 혹은 계속해서 세상이 요구하는 길로만 나아간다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적지에 절대로 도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만큼 회개의 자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은 사람이 또 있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윗은 아름다운 여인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 충신 우리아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사실상 왕의 권력을 이용해서 다윗 자신이 충신 우리아를 죽인 것이지요. 그리고 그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을 행하고 자신의 아내로 맞이합니다. 씻을 수 없는 죄이지요. 사실 그 누구에게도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나단 선지자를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닫자마자 곧바로 하나님께 엎드려 자복하며 회개했습니다. 시편 51편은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을 저지른 후에 기록한 시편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51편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아멘. 인자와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시기에 자신의 그 끔찍한 죄악들을 지워달라고 곧바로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회개를 받으시고 그를 용서해 주시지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죄를 짓든지 자백하며 하나님께 회개로 나아갈 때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를 깨끗하게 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또 다른 시편에서 이렇게도 고백합니다. 시편 32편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내 허물과 모든 죄를 숨기지 아니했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었다고 말하지요. 그러자 곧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악들을 용서해 주셨다라고 분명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수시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의 현실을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앉음과 일어섬을 아시고 어디로 갈지 누울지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내뱉는 말에 담긴 의도 하나까지도 다 아시는 분, 그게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놀라운 것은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자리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지요. 지은 죄를 모두 다 가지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두려운 마음에 혹은 죄성스러운 마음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죄를 짓고도 하나님께 아뢰지 않는 것, 이게 진짜 큰 문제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단은 그럼에도 계속해서 속삭이겠지요. 네가 그러고도 성도냐? 그렇게 행하고도 예배를 하러 가느냐? 그런 말과 행동을 하고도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이렇게 속삭일 것입니다. 그러나 당연히 사단의 속삭임입니다. 우리는 어떤 죄를 짓든지 그 앞에 나아가 자백하기만 하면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다 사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만 기억하면 됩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삶 가운데 크든지 작든지 죄를 짓게 되었을 때, 내 죄를 발견하고 인식하게 되었을 때 지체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 그 크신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통해 올바른 성도의 삶으로 다시 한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말씀에는 언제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요나서도 마찬가지겠지요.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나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게 하셨던 니느웨 성의 사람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요나가 처음에 하나님 말씀에 감히 불순종한 이유가 무엇이었지요? 그 악한 니느웨가 죄에서 돌이켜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긍휼과 자비를 입는 것, 이게 싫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요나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아멘. 요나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분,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신 줄을 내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자신의 민족을 오랫동안 괴롭히고 너무나 악했던 그들이 멸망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그 심판이 임하기를 누구보다 원했던 사람, 그게 바로 요나였지요. 그래서 감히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악한 자들이었습니까? 고대 제국들 가운데 가장 악하다고 평가를 받는 앗수르 제국의 수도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니느웨는 나훔서 말씀을 보면은 이 니느웨 성을 피의 성이라고 부를 정도로 너무나 악하고 폭력이 난무하는 그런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선지자 요나를 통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진심으로 죄를 자백하며 회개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악하고 그 폭력적인 야만한 이방 민족들도 용서해 주셨습니다. 뜻을 돌이켜 그들에게 심판과 멸망이 아니라 은혜와 자비를 내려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은혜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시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과 죄인됨을 늘 인정하고 크든지 작든지 내 삶에서 죄가 발견되면 즉시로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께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죄를 오히려 하나님께 숨기고 회개의 자리로 나오지 않는 것, 이게 진짜 문제인 것이지요. 성도로 삶을 살아가실 때 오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때때로 죄의 유혹에 넘어져서 잘못된 길로 들어섰을지라도 곧바로 회개의 자리로 나와 올바른 성도의 길로 다시 한 발짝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에 관해서 이 말씀을 묵상할 때에 오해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교회 성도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회개는 절대로 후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절대 오해하면 안 됩니다. 회개는 후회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자리를 허락해 주신 이유는 단지 아, 내가 또 죄를 지었구나, 아, 좀만 참고 죄를 짓지 말걸, 이 정도의 깨달음, 이 정도의 후회를 주시기 위해 마련하신 그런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후회하고 죄를 인식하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돌이킴이 있어야 합니다. 올바른 길로 나아가는 것, 여기까지가 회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내비게이션이 아무리 재탐색을 해서 경로를 알려주어도 운전자가 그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자기 마음대로 길을 나아간다면 절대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회개를 그저 후회와 죄를 인식하는 정도로만 이해하고 회개에 따른 그 어떤 결과나 변화도 없다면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앞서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때 곧바로 뭐라고 선포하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굉장히 담대한 선포를 하지요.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에서 멈춘 게 아니라 이렇게도 이어서 선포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회개를 통해 돌이켰다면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지요. 그렇습니다. 회개는 반드시 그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단지 후회 정도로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짜 참된 회개인 것이지요. 창세기 34장을 보면은 야곱의 딸인 디나가 세겜이라는 추장에게 몹쓸 짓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디나의 오빠인 시므온과 레위가 계략을 써서 추장 세겜과 그 땅에 사는 모든 남자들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 땅을 강하게 약탈하지요. 그런데 뒤에 이어지는 창세기 49장으로 넘어가면은 어떤 내용이 이어지냐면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축복을 하는 본문이 등장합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근데 그때 34장에서 있었던 이 일 때문에 시므온과 레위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것도 혹독하고 맹렬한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되지요. 시므온과 레위의 죄로 인해서 후에 각각 큰 민족을 이루게 될 시므온 지파와 레위 지파 전체가 하나님의 맹렬한 저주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내용이죠. 그런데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내리신 이 저주를 끊어내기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합니다. 죄에서 돌이켜 회개로 나아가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저주를 어떻게든지 끊어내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이지요. 그 노력 중에 하나가 출애굽기 32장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냐면은 여러분 32장에 어떤 사건이 있었지요? 그 유명한 금송아지 사건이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시내산 정상으로 부르셔서 올라간 후에 한참이 지나도 소식이 없습니다. 그러자 불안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지고 있는 금을 모두 모아서 녹여서 금송아지 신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우상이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찬양을 하지요. 이름하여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가진 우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가 백성들의 우상 숭배를 보고 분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직접 받은 그 두 돌판을 바닥에 던져서 깨뜨려 버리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모든 백성들이 금송아지로 우상을 숭배할 때 딱 한 지파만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끝까지 모세를 기다렸습니다. 그게 바로 레위 지파였습니다. 레위 자손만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여 우상을 숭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맹렬한 저주를 받았던 레위 자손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지파로 변하게 됩니다. 그 결과가 바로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섬기고 가장 가까이에서 예배하는 구별된 제사장 지파로 세워지는 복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축복의 통로 그 자체인 지파가 된 것입니다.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은 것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로 나아올 때, 그리고 단지 후회와 죄를 인식하는 곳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여전히 여러 가지 노력을 통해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나갈 때 그들은 저주가 복으로 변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회개의 자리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내가 지은 죄를 회개의 자리로 가지고 나와 모두 아뢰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길 소망합니다. 그 후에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까지가 회개에 해당이 되는 것이지요. 그럴 때 하나님은 죄인들을, 우리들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복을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 말씀이 그것을 근거로 뒷받침해 주시지요. 우리는 이를 통해 요나가 잘 알고 있었던 것처럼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남은 한 주간의 삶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 죄를 숨긴다면 이게 진짜 큰 문제겠지요. 그때마다 담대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시길 소망합니다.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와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성도의 길로 다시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죄인이어서 우리 삶 가운데 일상으로 돌아갈 때에 내가 속한 모든 영역 가운데 계속해서 죄를 짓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집니다. 반복해서 넘어지고 결단과 결심을 하지만 또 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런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의 자리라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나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모든 것들을 자백하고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이 모든 것들을 깨끗하게 해주실, 모든 죄들을 용서해 주실 하나님 아버지가 계심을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 삶 가운데 죄가 발견될 때, 내 삶 가운데 여전히 죄가 가득할 때 그 모든 죄의 제목들을 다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자백하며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일상으로 돌아가서 그 삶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결단에 따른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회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